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육 일 금요일 오늘의 패션 테라피입니다. 오늘은 핑크 핑크의 만남으로 정해보았습니다. 모자 딱 볼캡 썼는데요. 어려 보이죠? 열다섯 살 밑으로. 예, 여기에다가 포인트로 립스틱 색깔도 이렇게 연한 핑크 계열로 같이 맞춰주니까 조화로워요. 예, 기분이 좋아졌습니다. 감정이 좀 이렇게 뽀송뽀송해진 것 같네요. 거기에다가 포인트로 약간 언밸런스하지만 귀걸이, 진주 귀걸이를 함으로써 어? 이건 뭐지? 하는 반전의 묘미. 이것이 바로 패션 테라피에서 말하는 음, 일상에서의 약간의 어, 우리가 뭐라고 할까요? 좀 탈출? 이런 느낌으로 저는 진주 귀걸이를 함으로써 이 볼캡과 립스틱의 조화, 여기에 언조화러블한 이 진주 목걸이, 이렇게 해서 재미있는 패션 테라피 오늘 성공입니다. 내일 만날게요. 여러분 안녕.